강제징용 재판거래 비밀회동 참석자 황교안 대표님, 차라리 박근혜 양승태 사법농단이 옳았다고 하세요. 안녕하세요. 댓글봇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 주 댓글 가장 많았던 뉴스 살펴볼게요. 무려 이만 삼천 개가 넘는 댓글을 부르며 많은 이들을 열받게 한 기사입니다. 황교안 일 경제보복 본질은 과거사 문 정권 보면 답답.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십삼 일 일본의 경제보복에 대해 문제의 본질은 과거로부터 발이 묶여있는 한일 관계가 결국 오늘의 불행한 사태를 일으켰다는 것이라고 지적했다. 그는 또한 예고된 참사에 아무런 대비도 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일이 터진 후에도 대응을 제대로 못하는 문재인 정권을 보면 정말 가슴이 답답하다고 말했다. 페북에도 댓글이 오백육십칠 개나 달렸는데 그 중에 제가 선택한 댓글은 이겁니다. 너무 실망스럽네요. 이번 한일 문제는 황 대표님이 모셨던 박근혜 대통령과 양승태 대법원장이 옳았고 문재인 김명수가 틀렸다는 반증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분들에 대한 구명성명 하나 없고 야당으로서 이 사태를 만든 현 정권에 대한 비판이 빠졌네요. 참 실망스럽다 못해 분노하게 합니다. 이 상태라면 오 번지년 공산지하를 연장하더라도 한국당을 찍을 일은 없을 겁니다. 이분, 핵심을 너무 잘 찌르셨어요. 황 대표가 너무 겸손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박근혜 정권 때 이런 참사를 예견하고 박근혜 양승태가 사법농단하며 재판을 지연시킨 것에 대한 자랑을 잘도 참고 계셔요. 심지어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일일 당시 법무부 장관으로서 김기춘 비서실장, 윤병세 외교부 장관과 함께 강제징용 피해자 소송 문제를 논의했던 삼청동 비밀회동에 참석했던 분이 말이에요. 예고된 참사를 막기 위해 대한민국 피해자를 무시하고 전범국의 전범기업 손을 들어주기 위한 주도면밀한 계획을 세웠노라. 황 대표는 왜 이걸 말하지 못하는 걸까요? 황 대표는 문 정권 보면 답답하다지만 자한당 지지자들은 황 대표 보면 답답하다 할 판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댓글 많은 뉴스에 달린 베스트 댓글을 뽑아볼게요. 저는 황교안님 보면 더 답답합니다. 마치 갑자기 먼 나라에서 한국으로 이민 오신 분처럼 제삼자처럼 말씀하고 계세요. 이번 강제징용 재판은 일 심 노무현 때 패소, 이 심 이명박 때 패소했던 사건이에요. 이게 뒤집어지고 원고 승소한 게 박근혜 정부 양승태 대법관 시절이에요. 문재인 정부에선 이 뒤집힌 판결을 그대로 확정 판결해준 것뿐입니다. 당신이 법무부 장관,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 대행할 때 다 이루어진 사건이에요. 당신들은 심지어 이 사건을 거래를 하려고까지 해서요. 당시 국정 책임자로서 당신은 어떤 조치를 취하셨는지 말씀을 하셔야지. 아 답답. 이분도 핵심을 잘 짚으셨어요. 박근혜 정부 때인 이천십이 년 오월 십사일 대법원 김능환 대법관은 일본 기업의 배상 책임을 인정하며 이심까지 원고 패소였던 원심 판결을 승소 취지로 파기환송했어요. 재판 결과에 대해 양승태 당시 대법원장은 김능환 대법관이 귀띔도 안 해주고 선고했다며 불만을 드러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개망신이 안 되도록 하라고 했다는군요. 결국 이 판결을 되돌려 전범국 일본의 전범기업 편을 들어주기 위해 박근혜 양승태 재판 거래가 이루어진 것이지요. 이분 댓글대로 황교안 대표는 강제징용 배상 판결과 한일 양국 관계에 대해 자신이 지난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지내면서 어떻게 대비하고 대응했는지를 솔직하게 고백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고 보니 이분이 국무총리이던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굴욕 협상으로 비판받는 한일 위안부 협상이 최종 타결 발표되었죠. 오늘은 여기까지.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공유도 해주세요.